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비가 오고 폭염이 좀 가시고 뭐 그렇습니다. 어제는 저 밤에는 좀 썰렁, 썰렁하고 좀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오늘은 보나벤투라 성인 또 축일이죠. 어, 유명한 성인이긴 하지만 또 우리 신자분들은 또 많은 것을 알고 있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중세 후기에 들면서 교회가 알비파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이단들이 등장을 하면서 뭐 재세례파 막 해서 교회가 시끌시끌할 때 두 명의 또 유명한 성인이 수도회를 세웁니다. 한 분이 프란시스코 성인이고 한 분이 도미니코 성인입니다. 프란시스코 성인은 프란시스코회를 세우면서 탁발 수도회, 철저한 가난을 실천하면서 탁발, 어, 얻어먹으면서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수도회를 세웠고, 그러니까 카리스마가 가난이겠죠. 프란, 아, 저, 도미니코회는 이제 그 당시에 신자들이 글도 잘 모르고 교회 공식 언어가 라틴어다 보니까 그걸 성경도 못 읽고 교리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설교 수도회, 그러니까 교황님께 고난을 받아서 유럽 각지를 그 수도사들이 다니면서 복음 말씀을 설명해주고 강론을 해주는 설교 수도회를 세우면서 교회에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죠. 이 프란치스코회에서 이제 그 후에 등장한 유명한 신학자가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신학대전을 쓰면서 천사적 박사라는 칭호를 들은 엄청난, 어, 신학자가 프란치스코에서 배출이 됐고, 재밌는 건 프란치스코 성인과 도미니코 성인이 동시대였거든요. 그 후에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과 이 보나벤투라 성인도 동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도미니코 회의에서 배출한 가장 또 유명한 신학자가 이 보나벤투라 성인입니다. 당시에는 쌍벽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래서 이분을 세라핌적 학, 어, 어, 학사, 교회 박사라고 그렇게 불렸었고, 그런데 이제 특징적으로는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은 굉장히 이성적인 측면에서 하느님을 설명하고 접근하려고 했었고, 보나벤투라 성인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감성적으로, 감정적인 면을 중시하면서 하느님께 접근하려고 했던 그런 면이 또 특징으로 있겠죠. 보나벤투라는 원래 이름은 아니었는데, 이제 어렸을 때 아팠을 때 위기를 넘기고 살아나게 됐을 때 본인 스스로 보나벤투라라고 했대요. 보나벤투라란 말이 행운이란 뜻입니다. 보나, 좋은, 벤투라, 운. 그래서, 어, 하느님 덕분에 행운을 얻어서 살았다. 그래서 그 이제 그죠? 아픈 놈이 살아나면서 보나벤투라 그러니까 이게 그게 이름이 대신해서 불리게 되면서 보나벤투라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분 역시도 수많은 글을 쓰고 또 워낙 유명한 신학자였지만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신학대전 같은 그런 큰 서적을 쓰지는 못하셨지만 도미니코회를 통해서 대대로 이분의 신학이 전수되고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보나벤투라 성인으로 인해서 시작된 지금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전통이 삼종기도입니다. 성모님의 그 덕을 하루에 세 번 종칠 때 기도를 드리는 삼종기도가 보나벤투라 성인으로부터 해서 출발을 했다. 이제 그렇게 또 보시면 되겠고, 한번 일화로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교황님께서 성체 찬미가를 이제 만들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가장 유명한 두 명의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와 보나벤투라를 교황청으로 불러서 성체 찬미가를 쓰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황님 앞에서 먼저 토마스 아퀴나스가 성체 찬미가를 자기가 작성한 것을 읊었죠. 그걸 듣자마자 보나벤투라 성인이 자기 원고를 찢어버렸습니다. 저게 훨씬 더 좋다. 그만큼 겸손하셨던 분이셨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체 강복인 할 때 토마스의 성체 찬미가를 하죠. 그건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이 쓴 성체 찬미가인데, 보나벤투라 성인이 쓴 성체 찬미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찢어버렸기 때문에 없어져 버렸다. 굉장히 또 학식이 뛰어났지만 겸손하셨던 분으로도 유명했었고, 이제 한 번은 또 다른 일화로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 이분을 이제 <clears throat> 교황님께서 주교 겸 추기경으로 임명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 임명을 받기 위해서 파리에서 로마로 이제 길을 떠났고, 그리고 또 중간에서 교황청에서 특사가 이제 임명장을 가지고 출발을 하다가 어디 한 수도원에서 만났어요. 근데 교황 특사가 가다가, 아, 추기경으로 새로 임명되신 분이 이 수도회로, 어, 참, 이 뭐냐, 머물러 왔다는 소식을 듣고 수도회에서 그분을 막 찾았더니 그분이 뭐하고 계셨느냐면 주방에서 설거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그렇게 존경을 받고 추기경으로 임명되시는 분이 자, 당신은 하느님의 <clears throat> 보잘것없는 종으로서 수사님들이 먹은 그릇을 부엌에서 설거지하고 계셨다. 그런 걸로도 굉장히 겸손하신 또 교회 박사로도 유명하신 분이시다. 뭐 그렇게 또 재밌는 부분만 추리면 그분이 쓰신 책 설명해봤자 여러분들이 하품하고 재미없잖아요. 재밌는 일화만 따지면 그 정도가 있고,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프란시스코에서 배출한 걸출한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 도미니코에서 배출한 그에 걸맞는 보나벤투라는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천사적 박사, 보나벤투라는 세라핌적 박사, 세라핌도 천사지만 <laughs> 하여튼 그렇게 존경을 받는 두 개의 기둥이 중세교회에 있었다라고 그렇게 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제 몇 차례나 여러분도 들으셨던 회개하지 않는 세 개의 도시 고을에 대해서 꾸중을 하고 계시죠. 코라진, 벳사이다, 가파르나움. 코라진과 벳사이다는 그 당시에 이제 교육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리나라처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체계적인 교육 체계가 없었죠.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싶고 또 책을 읽고 싶고 문자를 익히고 싶으면 율법 교사를 찾아가서 성경이라든가 탈무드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글을 배우고 공부를 하는 율법 교사들의 학교가 굉장히 또 중요했는데, 이 코라진과 벳사이다가 그런 교육 도시로 굉장히 유명한 또 도시였습니다. 가파르나움이라는 도시는 그 밑에 쪽에 있었는데, 이 가파르나움은 그 교통의 요지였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상업적으로 번성하던 도시였고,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 보시면 베드로 사도의 집이 거기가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가파르나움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전도 여행을 할 때 그 전도 선교의 중심지를 가파르나움으로 삼으셨죠. 그래서 가파르나움에서 출발하셔서 이렇게 쭉 전도하시고 다시 가파르나움으로 돌아오시고 이 과정을 거칠 정도로 가파르나움을 당신의 집처럼 그렇게 여기시던 곳이었죠. 이 세 곳을 꾸중하고 계십니다.
그 수많은 기적을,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도시라고 그렇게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지만 그것을 보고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띠로와 시돈은 이제 지금 이스라엘의 해안가에 있는 유명한 도시죠. 페니키아라고 칭해지는 민족들의 도시였었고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몰록이라는 신을 모셨는데 이 몰록이라는 신에게는 인신공양을 해야 내 소원을 들어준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뭐 지극이 정성이 지극해야 하늘도 감천한다고 그런 것처럼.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귀한 걸 내놓으면 뭘 내놓으면 됩니까? 자식. 자식 공양을 하는 겁니다. 자식을 불에 태워서 그 신에게 바치는 것이 유행했었고, 거기가 이제 그쪽에 띠로와 시돈 그 지역에 있었죠. 그래서 심지어는 페니키아 지역의 카르타고의 한 도시를 발굴을 하게 되면 한 구덩이 어린아이 시체, 유골만 수백 개가 묻혀있는 것이 발견될 정도로 그렇게 이방인 지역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게 되면 정말로 멸망당해야 될 그런 민족이었죠. 그죠? 그런데 세상에 그렇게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다는 우리가 더 나쁜 도시다라고 그렇게 꾸중을 들었을 때 과연 유대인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세 도시가 결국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꾸중을 듣습니다. 왜 꾸중을 들을까 생각을 해보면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나자렛에 가셔서 기적을 일으키시지 못했습니다. 그죠? 그 이유를 성경에서 적어놨는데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나자렛 당신 고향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안다라는 핑계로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죠. 그런데 코라진과 벳사이다와 가파르나움 뭐라고 적어져 있어요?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었다는 소리죠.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래서 기적이 가장 많이 일어났는데 뭘 안 했어요? 회개하지 않았다. 이걸 그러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편식한 거죠. 신앙의 편식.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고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일으키시면 그것은 thank you. 아, 좋은 일이야 하고 믿죠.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하기 싫은 거 하래. 갑자기 무슨 회개하라고 하고 뭐 잘못을 뉘우치라고 하고 지금 말로 하면 고해성사 보라고 그건 싫지. 그러면 그것은 안 해. 편식이죠. 내가 좋은 것만 먹고 싫어하는 것은 안 먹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꾸중을 듣는 거죠. 신앙은 통째로 다 받아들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성모님을 통해서 그게 드러나는 건데, 성모님께서 주님의 종입니다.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는 그 대답이 떨어지고 나서 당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다 받아들이셨죠.
당신이 구세주의 어머니이고 나중에 승천하시고 나중에 천상의 모후라는 관을 쓰신 그것은 좋아. 그것은 내가 받아들이겠어. 근데 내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는 거 그것은 못 받아들여. 안 돼. 그랬으면 성모님이 지금의 성모님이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신앙은 그 모든 것을 통째로 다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코라진과 벳사이다와 가파르나움은 뭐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것, 내 입맛에 맞는 것은 받아들이고 내 입맛에 맞지 않는 것은 안 하는 거죠. 신앙의 편식, 기도의 편식, 전례의 편식. 결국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띠로와 시돈, 즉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큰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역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또 가끔 보게 되는데 신앙의 편식, 기도의 편식, 전례의 편식, 내가 좋아하는 기도만, 내가 좋아하는 전례만, 내가 좋아하는 수도회만, 내가 좋아하는 것만, 그것만을 하고 내가 싫어하는 것은 철저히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옛날에 어떤 형제님을 할아버지였는데 뵀는데 세례받고 한 번도 고해성사를 본 적이 없대요. 왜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고해성사는 싫대. 남한테 내 이야기, 내 죄 이야기는 그건 싫어. 그래서 신앙생활을 삼십 년 넘게 했는데 고해성사를 한 번도 안 봤대. 이것도 고해성사 때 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 면전에서 그냥 한 이야기였어요. 그건 뭐예요? 신앙의 편식이죠. 내가 복받고 싶고 내가 하나님께 청해서 이런 걸 받을 수 있는 거, 그런 기도라든가 그런 전례는 잘 가. 근데 내가 불편하고 내가 하기 싫어. 그것은 내가 하지 않는다. 그런 신앙의 편식은 우리들에게 중독을 불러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 기도에 집착하고 그 전례에 집착하고 그 신앙에 집착하는 그런 신앙의 중독, 종교의 중독을 불러오게 된다. 오늘 복음에서 코라진과 벳사이다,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이라고 칭해지는 예수님을 믿기는 믿었어요. 나자렛과는 다르게. 하지만 뭘 믿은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믿은 거죠. 하느님 뜻에 맞게 믿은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그렇게 꾸중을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을 우리들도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우리 역시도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에서 어떤 말을 하고 신부님이 어떤 말을 했을 때 듣기 싫은 게 있어요. 물론 듣기 싫은 말을 하면 듣기 싫지. 나는 재밌는 게 그런 부분이 있었어. 뭐가 있느냐면 고해성사를 왜 보기 싫어요? 그랬더니 맨날 꾸중하고 그러니까 싫어요. 그럼 죄 짓고 나서 칭찬받으려고 했어요? 난 그게 재밌대. 죄 지어서 들어왔잖아, 고해성사실에. 그럼 죄 지은 사람한테는 칭찬을 해야 돼요? 꾸중을 해야 돼요? 꾸중을 해야지. 그럼 꾸중하니까 싫대. 죄 짓고 들어와서 칭찬받으려고 했어요? 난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 벌써 표정들이 다 굳어져 버렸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내가 하기 싫고 껄끄럽고라고 해서 그것을 자꾸 거리감을 두고 멀리하게 될 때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도 코라진, 벳사이다, 가파르나움과 같은 그런 편식하는 신앙이 될 수 있다. 이런 점에 대해서 한 번 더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